자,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제가 야시장에 나왔어요. Christchurch에 있는 야시장인데요. Hornby mall 2층에 주차장에서 하는 야시장입니다. 그래서 제가 지도랑 제가 그 시간이랑은 제가 올려드릴게요. 꼬치 같은 것도 팔고, 그리고 이렇게 candy floss, 예, 이렇게 솜사탕도 팔고, 예. 저 솔직히 뭘 좀 사러 왔어요. 저는. 예, 사러 왔는데, 이렇게 뭐 여러 가지 음식들을 이렇게 태국 음식도 팔고, 그게 그러니까 날씨가 추워서 그렇게 사람이 많은 것 같지 않아요 오늘. 예, 근데 뭐 날씨 올 때는 난리 납니다. 예. 아, 만두 같은 거 파네. 만두. 어느 나라 음식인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예. 어느 나라야? 필리핀 음식 같기도 하고. 예, 이건 라면, 일본 라면. 뭐 어디나 팔지 않는 회오리 감자, 회오리 감자. 예. 미니 도나스. 주소랑 시간 올려드릴 테니까 오셔서, 예, 보시면 뭐 또 어느 나라 음식이야? 아유, 모르겠어. 브리또 또 있고, Spanish, 예. 오코노미야키, 아니 타일랜드 음식인데 뭐 오코노미야키 테이블도 이렇게 있고. 아, 양고기, 이거 뭐 어느 나라 음식인지 모르겠네. 홍콩 스타일. 홍콩 스타일 음식이고. Order here. 이건 뭐지? 어느 나라 음식이지? 아, 이거는 약간 뭐지? 저거 브리또라 그러나? 브리또? 타코. 타코가 유행이네요. 와, 이건 엄청 줄을 섰어. 아, 역시 꼬치가, 어우, 엄청 많네.
또 무엇이 파는지. 옛날에 좀 컸었는데 정리가 많이 되고 요즘은, 예, 많이 됐습니다. 예. 베이글이에요, 베이글. 오, 베이글, 베이글. 이건 뭐야? 또 줄 서 있네. 뭐지? 뭐지? 뭔지 모르겠어. 와, 근데 뭐 꽃이 열나 많네, 꽃이. 예. 햄버거. 이건 뭐야? 에그버거? 아, 계란빵이네, 계란빵. 이거는 만주. 계란빵이 난리네. 아, 계란빵이. 하여튼 뭐 그렇게 크지 않은데 그래도 알짜들만 남아. 이거 사람 많네. 예, 그렇게 안 큰데. 예. 그리고 또 1층에 내려 사서 1층에 내려서 먹을 수 있는 장소가 있습니다. 예, 여기서 길거리 서서 먹는 건 아니고 식당이 다 있어요. 예. 이건 뭐야? Chinese 그라페. 아, Chinese 그라페. 판다로사 만두. 만두. 가격은 되게 좋아요. 예, 나쁘지 않아요. 모든 샵들이 가격이 괜찮습니다. 예. 미니 더치 팬케이크. <laughs> 포크 어딘지 모르겠다. 뭐 가정에서 만든 빵 같은 것 같기도 하고. 한기? 아, 이거 한기면 이게 공짜래, 공짜. Deep fried radish round. 떡볶이도 팔고. 예. 버블티 파는 버블티.
제가 여기 치킨 사러, 한국 치킨이 맛있다 그래가지고 치킨 사러 왔습니다. 치킨. 예. 여기는 dumpling 있고, 이 감자, 5불씩 팔어. 4,000원. 괜찮나? 가격이. 그라페도 있고, 핫도그네, 핫도그. 이거 뭐야? 만두 같은 거. 야, 이 추운데 아이스크림 먹어? 대박. 여기 티셔츠 가게를 끝으로, 예, 이게 끝이네. 예, 하여튼, 어땠나요? 저는 이제 치킨 사러 와서 치킨을 사러 가겠습니다. 치킨을. 예. 사람 많아요. 예, 상당히 많습니다. 예. 한국 치킨이 맛있다 그래가지고 치킨 사러 왔습니다. 예, 여기 Korean food. 예. 자, 이게 바로 치킨 11불짜리인데, 푸짐 괜찮아요. 예. 한국 치킨 이 정도 먹었으면 괜찮은 것 같아요. 예, 치킨도 있고, 지금 찍으려고 제가 떡볶이도 제가 좀 사놨는데, 한번 떡볶이도 찍어 올리겠습니다. 지금 떡볶이도, 예, 어우, 한국 떡볶이, 진짜 한국 떡볶이 같아요. 우리 옛날에 그 포장마차에서 먹던 떡볶이. 먹는 거와 찐기 그렇고, 예, 이렇게 올려서 여기, 저는 맛이 있어서 먹자, 예, 추천해드립니다. 예, 맛이 괜찮아요. 예, 메뉴판 제가 보여드릴게요. 메뉴판 이렇게. 예, 제가 맛있어서, 오면 와서 맛있게 드시기 바라겠습니다. 저는 먹고 가겠습니다. 예.